자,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 네, 혼돈의 날이죠. 혼돈의 날. 혼돈의 날 업데이트 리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카부아밀레스가 바로 십일 단계가 등장을 했는데, 십일 단계가 등장을 해서 크게 바뀌는 건 없고요. 어떤 게 바뀌었냐면은 뭐 원래 보상이 이렇게 신화 유물, 뭐 신화 강원석의 신화 보석이었는데, 아니 신화 초밥은 아니고 신화 유물, 신화 강원석, 신화 보석이었는데 십일 단계가 되면서 이제 심연 유물, 심연 유물, 신화 보석, 심연 강원석까지 올라갔다는 거. 네, 이렇게 되면서 보상이 뭐 기본적으로 주화 보상이나 기본적인 보상이 좀 많이 올라갔다는 거 일단 한, 보시면 되고, 뭐 일단은 그림을 보세요. 네, 공허의 갑옷, 초밥, 네, 심연 유물 보셨죠? 예, 안 나오는 거, 예, 기대하셔도 안 나오는 것들 보여드린 거니까, 예, 뜨, 뜨면 뜬, 그냥 뭐 생겼다라고 그냥 생각하세요. 그림 추가, 네, 그림에 떡 하나 추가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떡은 있는데 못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추가됐고요. 자, 일단은 업데이트 사전 안내 하나 더 나와 있는데, 음, 오늘 이제 새로 공식 카페에서 포럼을 옮기면서 좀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요. 자, 가문 던전 영광의 길 모험가님들의 곧 선보일 예정이다. 굳게 봉인됐던 성문이 열리면서 적들이 물밀듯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다. 과거 이곳을 수호한 영웅들을 기리며 영광의 길이라고 부-, 붙여진 곳에 다시금 적들의 침공이 시작됐다. 이제 이 길 위에 새로운 영, 새롭게 영, 영광을 거머쥘 가문을 찾는다. 요거는 뭐 내용 밑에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영광의 길은 가문 내 캐릭터들로 적들을 공격을 막는 디펜스 형태의 콘텐츠다. 뭐 디펜스 게임이란 거죠. 뭐 각자 위치에 배치를 해가지고 이제 디펜스라는 건데, 가문당 최대 여섯 개 캐릭터를 참여시킬 수 있으며 캐릭터들을 실시간으로 배치하여 전략적인 대응이 가능하다. 난이도별로 필요한 가문 전투력은 다르게 적용될 예정이고, 자세한 내용은 추후 업데이트 시 안내해드릴 예정이고, 신규 가문 콘텐츠 영광의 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첫 번째 가문 콘텐츠가 나옵니다. 영광의 길. 이제 디펜스 컨텐츠인데 이제 여섯 개의 캐릭을 참여시킨다는 거는 본인 캐릭 포함 여섯 개, 지금 수탑이 본인 포함 여섯 개를 되죠. 지금 수탑까지 가는 캐릭을 모두 다 배치를 하신다고 보면 되고, 이제 난이도별이라고 했으니까 아마 이 난이도에 따른 보상도 달라지겠지. 그러니까 얼마나 가문 컨텐츠를 많이 올리느냐, 또는 이제 그 월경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지금까지 나온 월경, 수탑, 그리고 그 다음 나온 이 가문, 가문 영광의 길, 뭐 이 정도 게임만 해도 하루에 거의 한 세 시간 즐길 수 있으니까 이런 걸로 얻어질 얼마나 많은 재화가 있을지, 얼마나 이 게임 내에 변화가 있을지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것 같고, 이제부터 슬슬 맞춰야 되지 않을까요? 음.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주위에 벌써 부캐릭들의 보스템을 껴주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네, 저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조만간 슬슬 준비할 생각이고, 이 부캐릭 컨텐츠에서 일단 뭐 내용을 봐야 알겠지만은 뭐 미리미리 한 두세 캐릭 정도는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디펜스 게임이란 거 다들 잘 아시죠, 그죠? 자, 드디어 다 요번에 나온 건데 펄상점 관련된 업데이트를 내용은 별도 공지사항 안내해드리고 있다. 일단은 숨겨진 황금 창고에 대한 부분입니다.
숨겨진 황금 창고. 음. 황금 창고는 펄상점 금주의 신상품 탭에서 황금 창고 입장권 구매할 수 있고, 설정한 배율만큼 입장권 한 번에 뭐 입장권 백 개 있으면 백 번 들어갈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공짜로 하나 줬는데 일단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황금 창고를 들어갈 수가 있고, 음. 난이도는 어렵지 않아요. 음. 이렇게 이제 입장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쭉 깨시다 보면은 예, 보스 이렇게 아이템 이렇게 나오는 몬스터 다 잡고, 네, 스킵한 다음에 이제 보물상자를 가까이 가서 열면 되겠죠. 이렇게 위에 자물쇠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자동 열립니다. 빵 이렇게 열리고, 배율이 한 개죠. 상자가 원래는 뭐 오십 배율이 오십 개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배율로 이렇게 나오죠. 접시가 칠백구십 개 상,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랜덤이죠. 랜덤 이렇게 나온다는 거. 어, 보상은 이렇게 다 기본적으로 다 나오고요. 어, 설정한 배율만큼 입장권이 한 번에 소모해서 보상 획득이 가능하고, 클리어 시 황금 왕관, 조각상, 인장, 술잔, 반지, 접시 등을 획득할 수 있다. 황금 왕관은 랜덤한 확률, 확률로 획득할 수 있으며 상점을 통해 매우 높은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다. 개당 구백만 원이죠. 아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접시가 칠백구십 개 나왔어요. 칠백구십 개. 개당 칠백구십 개. 그러니까 위로 가면 갈수록 개수는 줄어들겠지만은 하나만 구백만 원짜리 하나만 나온다는 게 아니라 더 많이 나온다는 소리겠죠. 그죠? 자, 펄 상점은 제가 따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캐릭터 공통된, 그래서 의뢰 진행 중 자동 이동이 끝날 때 자동 전투가 빠르게 진행되도록 개선됐다. 아, 그렇죠. 의뢰 진행 중에, 음, 이거는 뭐 크게 의미가 없는 거고. 자, 좀 의미가 있는 패치를 보자면, 랜서가 그동안에 정방, 정방을 쓸 때 생명 효과가 조금 더 많이 적용이 됐나 보네요. 너프가 된 것 같고, 뭐 투신의 연금강 기술이 슈화가 아닌데 슈화가 적용됐던 현상 수정. 사실 연금강은 그렇게 많이 쓰는 스킬이 아니긴, 아니, 아니라서 네, 잘 몰랐던 분들이 많으시겠지만은, 네, 요게 일단은 수정됐다는 거. 음. 자, 그리고 어, 아, 금강이 전방가드 스킬인가 이게? 자, 잠깐만. 금강이 전방, 전방가드인가요? 금강 스킬이 전방가드 스킬인가 이게? 아, 전방가드 스킬로 많이 쓰는 스킬이네. 죄송합니다. 어, 이게 그러면 전방가드 슈화까지 됐던 거야? 어, 그럼 그동안 개 사기였네 이게. <laughs> 그동안 이게 개 사기, 사기였구나, 사기. 음, 무한 슈화였네요. 근데 패치가 됐다고 하니까 뭐 리퍼 같은 캐릭 넘을 수 있는데, 근데 연금강은 워낙 짧게 치는 스킬이라서 사실상 큰 변화는 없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약간은 조금 뭐 약간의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철랑, 신수의 난무, 기술이 계열 적용 시 생명력 효과가 뭐 등등 수정. 뭐 딱히 이번 주에는 밸런스 패치에서 중요한 부분은 없네요.
자, 영지 월드 경영, 아, 영지 지휘소에서 영지민을 이사를 시킬 수 있다. 이 사람의 월드 경영 내에서 자신의 영지 위치가 변경이 된다. <laughs> 네, 요 이동 시 사십팔 시간 소모되면서 영지 식량과 자원과 식량, 영지민 다섯 명 노동력이 필요하고 원하는 지역으로 영지를 자유롭게 이동시킬 수 있다. 영지가 위치한 지역이 각종 이벤트 시 일정 확률로 지역 주민이 나와서 도와준다. 오, 이건 좋네. 지금, 지금은 저기 벨리아랑 서부 기지 옆에 영지가 있죠. 그럼 일정 확률로 지역 주민이 나와서 도와준다. 월드 경영 도중에 내 영지에 들러 상호작용을 통해 일일 한도 제한 식량 내에서 식량을 채울 수 있고 일 분 동안 이동속도 항상. 오, 뭐야 이게? 상호작용을 통해 일일 한도 식량 제한 내에서 식량을 채울 수 있다고? 야, 뭐야? 이거 완전 개꿀 아니야? 월드 채집을 통해 영지민이 채집 타입에 따라 말풍선이 각각 적절한 내용을 표시된다. 어, 뭐 등등 나와 있는데 일단 요거 월경을 진행해봐야 알 것 같은 내용이고, 새로운 커뮤니티 포럼을 인게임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다. 어, 게임 안에서 이제 포럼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겠죠. 어디서 바로 갈 수 있나 이렇게 눌러가지고 설정에서 포럼 가기가 있나요? 원래는 공식 카페 가기가 있었는데 여기 이걸 누르면 설마 바로 포럼을 가나? 어, 지금 원게 포럼인가? 음, 아, 여기 인게임 포럼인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육 분 전에 글이 올라온 거 보니까, 아, 인게임 내에서 공식 카페를 누르니까 포럼으로 바로 가네요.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의상 합성. 아, 이제 전설 합성 의상 할 수 있는데 전설 의상은 합성하면은 전설 전설로 나옵니다. 전설 전설 합치면 전설로 나와요. 그래서 이게 좀 걱정이 되는 게 혹시나 나중에 연금석 심연 심연 합치면 심연 나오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좀 되긴 해요. 뭐 이건 당연한 거긴 한데 연금석 또 이번에 좀 풀고 하는 거 보니까는 좀 나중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약간 앞서긴 하는데 <clears throat> 그런 거 없겠지? 아마? 음... 자, 의상 합성 완료 후 결과창에서 네, 메뉴를 수정할 수 있다. 일단은 똑같아요. 십육에서 이십오까지 나오는 거 똑같고 전설 전설 합치면 전설로 나온다는 거. 자, 투기장 시즌제가 부활했고 투기장 순위 등급의 기준을 변경했다. 투기장 순위는 투기장 매치 포인트 기준을 집계되고 기존의 집계 기준 확인할 수 있던 매치 레벨은 등급 아이콘 배경으로 노출되며 레벨에 집계됐던 위치에 캐릭터 레벨 대신 투기장 레벨이 노출된다. 투기장 시즌은 매월 첫째 주 업데이트 점검 시 변경됩니다. 보상 정보창에 시즌 보상을 확인할 수 있고 시즌 보상 탭을 추가했다. 현 시즌 순위는 순위창에서 확인 가능하고 시즌 종료 후 각 등급에 맞춰 보상을 획득할 수 있고 이전 시즌 등급의 티어, 이전 시즌 등급에 따라 티어가 노출되고 이전 시즌 등급에 따라 투기장 매칭 로딩 화면 디자인이 바뀐다. 투기장 매칭 결과창, 대전 로비 시즌 보상, 투기장 순위를 통해 매치 포인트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고 투기장에서 일일 보너스를 터치하면은 해당 보상을 팝업 추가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은 투력 맞춰가지고 동투력 매칭이라고 하면 지금은 이제 투력별로 투력 센 놈이 센 거 되는 거죠. 그러면은 대전, <clears throat> 대전 어딨냐? 어, 대전 여기 있네요. 이건 이제 일 일 보상이고, 이거는 보상 정보, 시즌 보상, 투신 전 서버 일 등은 이천, 이천팔, 이 등이 천팔백팔, 삼 등이 천육백팔 이런 식으로 주네요. 이렇게. 어, 요거를 이제 다 마크를 주나 보네. 근데 생각보다, 근데 이거 너무 적게 주는 거 아니야? <laughs> 상위 백 등 이내에 구백, 티어 일, 상위 일 퍼센트 이내 칠백사십. 딴 건 몰라도 상위 일 퍼센트는 해야 되겠네요. 칠백사십 퍼센트, 일 퍼센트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상자 보상 같은 경우도 이제, 어, 리그, 이제 리그에 따라서 더 많이 줄 텐데, 야, 이거는 신화 투기장 상자 플러스 유일 뭐 등등등 뭐 보상하기 이런 거 엄청 이백삼십만 원 뭐 이런 거 많이 주네요. 보상이 많이 올랐고, 예전과 똑같이 그냥 투기장에 돌아간 거죠. 네. 그냥 예전과 똑같이, 네, 위로 위로 올라갈수록 고투력이 나, 나오겠네요. 이제는. 그러니까 투력에 따라 가지고 이제 티어가 나눠지겠네. 아무리, 아무리 보정이 했다 그래도 투력이 높아버리면은 그게 커버가 안 되니까. 시즌이 근데 긴데, 어, 이게 시즌 일주일에 안, 매 투기장 시즌 매월 한 달 보상치고는 너무 보상이 쓰레기 아닌가? <laughs> 이거, 이게 뭐 일주일 보상도 아니고 한 달 보상이라고 치면은 너무 보상이 쓰레기인데. 음. 매월 첫째 주 업데이트 시 점검 시 변경, 이거는 <laughs> 한 달 보상치고는 너무 구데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거는. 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네, 버려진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라는, 네, 조심스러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좀 약간 버려질 것 같아요. 지금보다 더. 물론 재밌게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 생각은 뭐 버려질 것 같다는 생각이고. 특수토벌에서 빨간 코 이거 그렇죠. 빨코가 아니 낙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막 뚫고 들어오는 경우 있었는데 수정됐고, 티티움이 좀 버그가 많았어요. 티티움 맨 마지막에 이제 진행이 안 되던 경우도 있었고, 네, 그리고 티티움이 이제 조금 무적에서 방어력 증가로 변경됐네요. 그러니까 이게 지가 용천수 때리러 가도 이제 패, 팰 수가 있다는 말인데, 근데 이거는 뭐 아시다시피 티티움은 꼼수가 있으니까 꼼수 이용해서 깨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별로 뭐, 별로 차이는 없죠, 그죠? 음. 과제의 이상 뭐 등등등 뭐 이런 거 생겼고, 도감. 자, 신규 도감 추가됐습니다. 신규 도감이 추가가 돼가지고 이제 방어력 칠과 공격 사가 올라가나요? 그죠? 도감 가시면 질풍가도 도감이 추가됐고, 여기 방어력 오, 그리고 여기 뭐 들어가시면은 뭐 방어력 이, 그 방어력 칠, 뭐 그리고 뭐 여기 내려가시면은 네, 공격력 사, 그리고 총 십일 스탯에 총 십일 스탯에 도감이 추가됐으니까 오랜만에 추가된 만큼 빨리 깨시면 십일 올릴 수 있어서 좋고요. 아마 제일 구하기 힘든 게 이걸 거예요. 네르트 반지. 네르트 반지가 지금 요 도감에서 가장 구하기 힘든 구하기 힘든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르트 반지 있으신 분들은 네, 바로 도감 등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총 십일 스탯에 도감이 추가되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 음, 자, 이번에 가장 큰 이슈죠. 거래소. <laughs> 장비 아이템의 일 일 거래 제한 횟수를 오 회로 적용했다.
돌파된 장비 아이템 거래소에 등록할 수 없도록 변경했다. 네. 이 부분은 뭐 밑에 코멘트는 사실상 읽을 필요가 없는 내용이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일단은 어, 아이템 매니아라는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내가 그 돈을 일정의 금액을 주고 내, 내가 신화 아이템들을 등록해서 그 업자가 아이템을 사주는 식으로 해서 은화를 거래하는 방식이 많이 사용이 됐죠. 그리고 또 이제 높은 장비, 뭐 여기 보시면 돌파된 장비 아이템 사십오 강, 뭐 사십육 강, 사십칠 강 등의 장비를 현금으로 주고 이제 거래하는 등의 그런 아이템 거래가 많았었는데, 네, 그냥 코멘트는 말 그대로 이거는 뭔가 형평성에 어긋난다, 시장 경제에 방해된다, 막은 거예요. 그냥 안 돼요 이제. 그래서 옛날에 거래소에 보시면은, 음, 옛날에 거래소에 보시면은 뭐 주무기 이런 거 눌러, 눌러보면은 뭐 일 강, 이 강 쭉 다 있었는데 지금 다 없어졌죠. 노강밖에 이제 거래가 안 돼요. 마찬가지로 지팡이도 이런 식으로, 네, 노강밖에 거래가 안 됩니다. 음. 근데 이거를, 이게 참 어려운 내용인 것 같아요. 이거를 잘 했다고 해야 되는 내용인지 잘못했다고 해야 되는 내용인지는 저는 이제 방송을 하는 입장으로 중립을 되게 지켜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되게 좀 어려운 내용인 것 같고, 사실상, 음, 어찌 보면은 기존의 아이템 매니아라는 사이트가 정상적인 사이트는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불법이나 이렇다기보다는 권하거나 그 회사에서 사용하라고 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약간은, 어, 당연, 당연한 거고, 사실은 그걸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어찌 보면은 사용한 사람보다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당연한 패치라고 볼 수 있고, 근데 반대로, 반대로 이제 기존에 사용하셨던 분들은 또 불만이 있을 수도 있고, 네, 그리고 그냥 각자 입장에 따라서 이건 생각이 다를 것 같아요. 여기선 뭐 누가 잘했네, 누가 잘못했네, 뭐 뭐가 잘못됐네, 뭐가 잘했네는 말하기 애매한 것 같고, 네, 이 부분은 그냥 각자 개인 입장 차이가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근데 좀 아쉬운 점은 이겁니다. 아무래도 어떤 거냐면은 거래소 게임이죠. 거래소 게임이면은 어찌 보면 어느 정도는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하고 게임 운영을 하는 게임들이 대부분이에요. 뭐 엔씨 게임들도 마찬가지고, 뭐 다른 게임들도 뭐 어떤 게임들은 뭐 수수료도 없는 반면에 사실 검은 사막은 너무 조금 약간 심해요. 수수료가 기본 삼십 퍼센트죠. 장비 수수료가 기본 삼십 퍼센트인데다가 게다가 이렇게 강화된 장비까지 막아놓는다는 거는 너무 그거는 이 거래소에 대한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사용의 폭을 좁힌다고 해야 되나? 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어떤 부분 때문에 좀 그러냐면 이미 이걸로 이득을 본 사람도 다 이득을 바, 보, 받고 좀 이득을 봐야 될 사람도 이득을 못 보는 상황, 그런 상황도 생기기 때문에 조금 아, 안타까운 것 같고, 그러니까 뭔가 좀 다른 방법을 통해서, 통해서 조금 더 유도리 있게 대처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지만, 네, 이미 패치가 된 만큼 앞으로 이제 제가 또 최선, 최선의 방법을 찾아가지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래소에 대한 부분은 어떤 사람들 불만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좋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각자 입장 차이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더 이상 언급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패치 노트에서는. 자, 아이템 같은 경우는 한꺼번에 사용으로 개봉하여 인벤토리 가득 찬 경우에는 해당 유아이가 꺼진 현상을 수정했다. 그 이제, 이제는 그러면은 한꺼번에 사용이 된다는 말인가? 원래 한꺼번에 사용 막았었잖아. 음. 막았었는데 뭐 그런데 뭐 딴 건 의미가 없고. 자, 이번에 크게 뭐 의미가 있는 내용들은 없네요. 이제 내용들은 없고 이벤트 한번 볼까? 이벤트. 흑정령의 모험 이렇게 이벤트도 나와 있는데, 음. 퍼즐 나왔죠? 네. 이번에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 퍼즐인데, 일단은 먼저 퍼즐을 말씀드리기 전에 설명해드리면 퍼즐이 겁나 안 나와요. 겁나 안 나온 이유는 보상이 그만큼 좋기 때문이죠. 보상이 되게 좋습니다. 특히나 여기 돌신화가 황금판, 황금판으로 이동시 보이시죠? 여기가, 여기 이제 중간 황금, 이 판을 뒤집다 보면 황금판이 뜨는데, 황금판으로 이동할 시에 보상이 이렇게 나와요. 토벌권 백 장, 뭐 복구권 삼백 장, 뭐 악세 다섯 개, 뭐 신화 악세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퍼즐판이 대박이라고 사는데 문제는 잘 안 나옵니다. 드랍률이. 생각보다 드랍률이 좀 많이 안 좋아요. 그래, <clears throat> 그러니 이번 퍼즐 이벤트는 하면 좋죠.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네, 토벌은 잠깐 내려놓고, 네, 좀 토벌은, 아, 랜덤판이라고? 좀 내려놓고, 어, 아, 요게 랜덤이에요? 황금, 황금판이 랜덤이에요? 네. 랜덤, 이거 랜덤입니까, 랜덤? 음. 아니, 이거 똑같은 거 아닙니까? 요거는 황금판은 고정 아니에요? 황금판 고정이죠, 고정. 그렇죠. 네. 어. 그냥 뒤집개를 가, 간 거겠지. 황금 뒤집개를 가야 돼. 황금 뒤집개. 황금 뒤집개를 가시면은, 음. 아마, 그래? 주화만 나오는 것도 있다고? 아, 그렇구나. 뒤집개는 다 랜덤이라고? 판때기가 총 네 개까지 왔다고? 황금판을? 어, 기본 금주화 파편, 황금 판때기 이렇게 있다고? 아니, 황금, 황금 판때기는 고정이란 말이죠. 그냥 아니, 보라 판때기 말고. 네. 보라, 그러니까 보-, 여기 보시면은 보라색 판때기가 랜덤이고, 네, 황금 판때기는 여기 고정이에요, 이게. 보라 판때기가 랜덤, 황금 판때기는 고정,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참고하시고, 네, 요거는, 근데 이거를 토벌을 내려놓고 필드를 가야 되나? 음. 이 정도면은 토벌 내려놓고 필드 갈만한 것 같긴 한데. 네, 토벌 내려놓고 필드 갈만하죠, 이 정도면은.
본인들이 잘 판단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면 내려놓고 할 만한 것 같아요. 네. 무소과금들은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핵과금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예, 뭐 출석 이벤트는 패스하고 핫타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핫타임 한번 보시면은 이제 어, 여덟 시에서 아침 열두 시간, 두 시간 여섯 시간으로 바뀌었네요. 이렇게. 어, 주중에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리고 주말에는 열두 시간 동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뭐 이벤트는 퍼즐 이벤트만 하시면 될 것 같는데, 어, 주사위 이벤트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업데이트 내용도 사실상 이슈가 많죠. 이번에는 뭐 거래소 이슈라든지 뭐 새롭게 나온다는 저기 어디야, 예, 가문던전 영광의 길 이슈라든지 이슈가 많은 거지 업데이트 내용은 사실상 크게 없다는 거. 네, 그냥 토벌하시거나 필드 가서 주사위판 돌리시거나 둘 중에 하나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치 리뷰는 따로 제가 올리도록 할게요. 아니, 패키지 리뷰 죄송합니다.